네, 안녕하세요. 텔레팩스입니다. 네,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케이, 두 명 컷, 두 명 컷, 두 명 컷, 두 명 컷, 어디, 어디? 두 명 컷, 어디?
사이트 chair.
벤치 한 명, 사이트 한 명.
의자, 의자. Nice.
오케이, 컷, 컷.
아!
어, 컷, 와! Palace, palace.
뜨자.
그린님 palace.
가자.
테트리스.
이렇게 하면.
아이, 저거.
비숏. 서.
아, 이런. 잘했다.
오호.
아, ladder room이. Ladder room 한 명.
오, nice, nice, nice.
윈도우.
잠깐, 이거 나 세이브 해도 돼요?
디디디디.
아, 이런. 늦게 봤다. 아, 이런. 댓글 쓰자. 예. A 가자, A.
에이, please. 아.
A, A, all, A, all. 아, 이런.
오.
오, nice, nice. 아, 아깝다. Nice, nice.
Nice.
야, 이거 nice. 야, 이걸 이렇게?
CT2. 커넥터.
CT 딸피.
오, 뭐야!
이런?
와, 이걸? 와, 대박인데?
아. 싸우지 말고.
아, 이런, 이런, 이런.
아.
아, 김오띠. 사이코, 사이코.
어, 씨, 깜짝 놀래라, 씨.
슛.
비셔, 비셔, 비셔.
나이스.
나이스. 이런. 아, 깜짝아. 아.
게이, 게이.
그래서
자기 말하는 것 같은데?
어, 나 게이 아니야?
와, 뭐야, 잡았다, 아싸. 별 기대 안 했는데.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한 번 더 컷. 아, 이런.
간다. 나와.
아, 이걸 이기나? 우와. 오, good, good. 오케이. 컷.
제발, 제발. 스테어 하나랑 정글 하나. 정글 AW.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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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라고.
정글.
미드 보면서 들어가. 미드 보면서. 그렇지, 잘했어, 이.
아, 이런. CT, CT.
야, 멋져.
아이, 깜짝아, 씨.
들어가, 들어가, 다 들어가.
분명히 있어.
나 피 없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그냥 이겨!
피언, 피언.
에이스 각이다.
와, 이겼다!